안녕하세요. 사주 보는 무천도사예요. 이찬원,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모습이 전부일까요? 무대 위에서 노래하고 웃고 감동을 주는 사람, 지금은 분명 가수입니다. 하지만 사주는 그의 미래를 다르게 말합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십일월 일일 임인일주, 자유로운 물, 그러나 방향을 가진 강한 흐름, 감성, 의지, 추진력, 모든 게 강한 사람. 현재는 을미대운, 노래, 무대, 예술의 에너지가 살아있는 시기. 그런데 이천삼십육 년부터 을사대운이 시작됩니다. 그 순간 그의 삶은 서서히 변하기 시작할 수 있어요. 사주는 말합니다. 이찬원, 사십 대에는 말보다 영향력이 중심이 될 것이라고. 무대가 아닌 교육, 문화, 사회, 사람을 이끄는 위치로 가게 될 가능성, 강한 관성의 흐름, 리더, 멘토, 조력자의 운입니다. 노래를 부르던 사람이 말을 전하고 가르치고 어떤 이들에게는 희망이 될지도 모릅니다. 그게 방송일 수도 있고 어쩌면 책이나 교육, 혹은 정치일 수도 있겠죠. 지금과는 전혀 다른 삶. 하지만 그 역시 이찬원이기에 어울리는 길입니다. 좋아요, 구독 누르면 그의 미래 조금 더 따뜻한 길로 이어질지도 몰라요.